혼자서도 나는 충분히 잘 먹고 잘 논다. 나는 멋남. 오늘의 주인공, 그대의 이름은 멀티그릴. <laughs> 이렇게 고급지고 예쁜 게 정말 그릴? 심플하고 감성적인 디자인, 파스텔 색상과 완벽한 곡선, 완전 고급스러운데? 여섯 가지 플레이트로 어떤 요리도 손쉽게 할 수 있는 완벽함. 이앗! 타코야끼 판까지 만능이야, 마치 나처럼. 아. 이 사운드, 이 신선함, 아, 모든 게 완벽해. 초보자도 쉬운 슬라이드 온도 조절기. 고기 잘 굽는 남자는 매력적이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처럼 고기의 마음도 어렵다. 이 멋진 엔유씨전자 멀티 전기 그릴은 그런 걱정 없다. 음식이 눌러붙지 않는 테프론 코팅. 매번 눌러붙는 고기로 고생하던 지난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다 눌러붙어 엉망이던 아픈 과거의 고기들, 이젠 안녕. 음식을 골고루 익혀주는 일체형 가열 방식. 온도가 고르게 전달되는 열 플레이트를 사용해 어느 위치에서도 음식을 골고루 익혀준다. 최대 이백오십 도까지 올라가는 열은 음식을 빠르고 멋지게 만들어주지. 하하하. 아, 아, 실수인가? 자만인가? 그녀의 마음은 애태워도 고기는 태우지 말자. 누구나 요리를 쉽고 재미있게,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닌 당신의 일상을 바꿔줄 그 이상의 가치. 엔유씨 멀티 전기 그릴과 당신의 일상을 특별하게. 사랑하는 그녀를 위한 완벽한 식탁, 여러분도 만들어보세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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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지? 음식이 괜찮지?